경기부터 어, 바로 보자. 자, 요거 어, 요거 지금 뭐 일단은 닉스는 풀로 나올 거고, 어, 그리고 이제 내일 이 버틀러의 출전 유무가 또 지금 또 상당히 중요할 건데, 확실히 이거 버틀러는 아, 마이애미, 마이애미에서 무조건 있어야 된다, 있어야 되는데, 근데 이제 또 홈이다 보니까는 아마 좀 나올 가능성에 조금 초점을 두는 게 맞지 않나. 근데 이제 나오는 거 봐야 돼. 아, 나오는 거 확인을 해야 해서 뭐 지금 당장 이 경기를 뭐 마이애미가 이긴다, 뭐 닉스가 프렌이다, 이걸 정하기가 조금 어렵다. 음, 아시겠죠? 아, 뭐 그래서 이거 버틀러 나오면은 뭐 마이애미 쪽 가도 되고, 어, 아니면은 뭐 그냥 막 닉스 프렌 쪽으로 어, 그렇게 보는 게 나을 것 같다. 음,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이제 레이커스랑, 음, 레이커스랑 그리고 골스 경기.
토끼치킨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요거 이제 레이커스가 물론 이제 이 차전은 졌죠. 어, 이 차전은 졌는데, 근데 이제 뭐 그래도 성공적으로 어, 달성은 했죠. 어, 어떻게 뭐 일 대 일 그래도 골스 원정에서 한 판 이겼다 보니까는 그래도 홈으로 돌아온, 음, 레이커스가 저는 훨씬 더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. 어, 물론 이제 뭐 지난번 경기처럼 뭐 그렇게 뭐 빵빵 터진다면은, 어, 빵빵 터진다면은 이제 뭐 모르겠지만, 어, 근데 이제 이, 이 우리가 그러니까 오늘 덴버 경기도 마찬가지고, 음, 덴버, 덴버도 마찬가지고, 항상 이 골스가, 어, 정규 시즌 때 보여준 모습들이 어땠어? 홈에서는 극강이지만 원정에서는 그냥 바보잖아, 바보. 어, 그래서 이제 내일 경기에서도 레이커스가 또 홈으로 돌아온 마당에, 음, 내일 또 골스가 원정 경기, 레이커스의 이 원정 경기에서 뭐 미친 야투감을 보여주기에는 사실상 좀, 좀 어려워 보입니다. 어, 그래서 요거 레이커스로 갑시다. 어, 배당 좋죠. 음, 배당, 배당도 좋고 이 경기 레이커스 안 갈 이유가 없어 보인다. 어, 레이커스 보겠습니다. 알겠죠? 음. 어, 택배님 사장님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음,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에이. 자, 그리고 이제 세인트랑 디트로이트. 와, 진짜 물론 제가 이 세인트 이 배당이, 음, 오늘 경기에서, 어, 이 배당 왜 이렇게 줬는지 모르겠다. 뭐 물론 이 세인트가 더 좋은 건 사실이지만, 더 잘하는, 더 센 건 사실이지만 오늘도, 어, 오늘도 경기를 져버렸죠. 음, 그래서 이제 이 세인트, 어, 세인트 안 간다. 아, 세인트 문타 계속 안 가죠. 음. 내일도, 음, 세인트 안 갈 겁니다. 아, 요거 뭐 디트프렌 쪽으로 보든지 아니면은 뭐 패스하든지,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이제 컵스랑, 음, 컵스랑 마이애미 경기. 어쨌든 오늘 컵스가 그래도, 어, 그래도 홈으로 돌아와가지고, 어, 연패를 또 끊어냈고, 음, 여전히 마이애미 같은 경우에는 빠따가 문제죠. 어, 그래서 요거 내일도 사실 뭐 좀 선발에서도, 어, 그래도 뭐 스마일리 같은 경우에는 또 자기 몫은 잘해주고 있다 보니까는 좀 차이가 나거든. 음, 그래서 요거 내일도, 어, 컵스승 볼게요. 어, 컵스승. 근데 이제 배당이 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렇지 어쨌든 간에, 음, 어쨌든 간에 저는 어, 컵스가 더 유리해 보인다. 음, 아유, 태핑사인 감사드리고요. 예. 자, 그리고 이제 메츠랑 콜로. 음, 요게 이제 어, 콜로가 어, 제가 이거 콜로 프렌을 예상했었죠. 왜? 어, 이 콜로가 어쨌든 어, 홈에서의 화력, 어, 홈에서의 화력이 어, 원정까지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, 어, 근데 오늘 무득점으로, 어, 무득점으로 끝났지만 프렌은 했다. 어, 프렌은 해줬죠. 음, 그래서 이제 뭐 사실 오늘 경기도 프렌을 갈 거냐? 그건 아니야. 어, 확실히 콜로가 홈에서는 그래도 나쁘진 않지만서도 원정에서는 이, 어, 뭐 작년부터 뭐 작년 재작년이든 음, 계속해서 이 원정에서의 열세 어, 확실히 이어져 오고 있는 모습이고, 음, 올 시즌도 마찬가지로 어, 콜로 원정을 갈 생각은 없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뭐 메츠도 마찬가지지. 음, 메츠도 이제 뭐 사실 경기력이 계속 좋았던 건 아니야. 어, 오늘 또 이제 뭐야 홈런 한 방으로 또 승리를 지켜냈는데, 요거 뭐 굳이 본다면, 음, 굳이 본다면 뭐 메츠 쪽으로 보겠습니다. 아시겠죠? 어, 메츠가 그래도 원정 콜로한테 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예. 자, 그리고 이제 템파랑 양키, 음, 요게 조금, 어, 좀 아찔했죠. 어, 어제 그러니까 오늘, 어, 오늘 템파가 그래도 뭐 사 대 영으로, 어, 야 이거 초반부터, 어, 두들겨 패나 싶었더만은, 어, 근데 양키가 뜬금 쓰리런이 쳐 나오면서, 어, 좀 약간 좀 간담을 서늘하게 했는데, 그래도, 어, 템파가 또 역전승을 또 해줬고, 어, 그리고 이제 내일 경기에서도, 어, 나는 내일 경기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. 지금 이 양키 타선 보면 양키 타선 일 번부터 사 번까지 그래, 어, 사 번까지는 그래 뭐, 음, 괜찮아. 어, 나쁜데, 아, 나쁘지 않은데 오 번부터는 진짜 칠회가 없다. 어, 오늘도 이제, 어, 이 베이더가 쓰리런 친 거 그거 사실 뜬금이죠, 뜬금. 어, 뜬금인데 뭐 그런 것만 조심한다면은 내일도 저는 템파가 충분히 이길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생각합니다. 음, 그래서 요거 내일도 템파 보겠습니다. 템파 아시겠죠? 어, 템파 승과 함께 그리고 뭐 다득점까지. 음. 자, 그리고 이제 클리블이랑, 음, 클리블이랑 미네소타. 음. 야, 내가 이 양 팀을 뭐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니야. 왜? 사실 클블도, 어, 클블도 여전히 뭐 빠따가 문제고, 어, 미네소타도 뭐 빠따가 문제고, 어, 하다 보니까는 뭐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닌데, 근데 이제 내일, 내일은 이제 좀 선발에서 차이가 많이 나죠. 어, 내일 이 미네에서 가장 지금 안정적인, 어, 가장 안정적인 그레이가 나온다. 소니 그레이가 나온다. 어, 물론 이제 솔직히 소니 그레이가 지금 영 점 칠칠이라는 방어율이 말이 안 되긴 해. 음, 기본적으로 얘는 방어율 삼 이상 뭐 아니면 사 대 뭐 삼에서 사 정도거든. 어, 근데 이제 지금 영 점 칠칠이면은 진짜 지금 완전, 어, 공이 물이 올랐단 말이지. 음, 올랐는데 사실 뭐 클리블한테 털릴 것 같지는 않고요. 음, 이거 내일, 어, 뭐 그레이 믿고, 어, 그레이 믿고 이건, 이건 미네소타 배당도 괜찮죠. 어, 괜찮기 때문에 뭐 미네소타, 어, 미네소타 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피츠버그랑 토론토, 음, 이거는 패스하자. 아, 야, 이건 패스합시다. 모르겠다. 음. 이건 잘 모르겠습니다. 아, 이거 뭐, 뭐 굳이 본다면은 사실 지금 나는, 나는 피츠 쪽이야. 음, 피츠 쪽이야. 왜? 이 베리오스가, 베리오스가 이제, 야, 잘 던질 때는 그래도 막 잘 던지는데 또 무너질 때는 또 시원하게 무너지거든. 어, 시원하게 무너졌다 보니까는 조금 어렵다. 음, 내일 양팀 선발 둘 다. 자, 그리고 신시랑 화삭 경기도, 어, 이것도 막 고마 패스하겠습니다. 어, 자, 그리고 이제 캔자스랑 오클. 어, 오늘 이거 우리 뭐 갔노? 어, 오늘 이거 우리 뭐 갔노? 오늘 이거 우리 뭐 갔노? 어, 오버 갔죠, 오버. 음, 오버 갔죠. 어, 오버 갔는데, 어, 어쨌든 양팀 치고 받고, 어, 치고 받고, 치고 받고, 음, 그리고 뭐 후지나미, 어, 후지나미 또 올라와서, 어, 볼질, 볼질 하다가, 어, 그냥 오버 개꿀이었죠. 음, 그래서 이제 내일 경기에서도, 어, 내일 경기에서도 이제 뭐 후지나미 튀어나와주면 thank you고, 음, 그리고 이제 내일 뭐 선발들도 그렇고, 진짜 지금 이 오클 같은, 오클이나 뭐 캔자스나 확실히 뭐 양팀의 타격감 지금 좋은 상황이야. 근데 이제 이 선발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불펜들, 어, 너무나도 지금 쓸 애가 없는 상황이죠. 어, 그래서 요거, 요거 내일도, 어, 기운 좀 무시하고, 어, 이거 오버 보겠습니다. 음. 아시겠죠? 오버. 자, 그리고 이제 필라랑, 어, 필라랑 보스턴 경기. 어, 요것도, 어, 요 경기도 이제 지금 최근 이 보스턴의 화력이, 어, 계속 지금 이어져 오고 있다. 음, 제가 오늘 이 보스턴을 쪽으로 봤었죠. 보스턴 프렌 쪽으로, 어, 가면은 또 편안할 거라고 했는데, 세일이 그래도 뭐 얻어맞긴 했지만 실, 실점을 하긴 했지만서도, 어, 그래도 뭐 육 이닝 버텨줬고, 그리고 뭐 보스턴 빠따 같은 경우에는 뭐 초반부터, 어, 초반부터 맹타를 쳤죠. 어, 그래서 이제 내일 경기도 난 좀 비슷한 흐름으로 갈 거라고 생각해. 지금 보스턴은 계속 화력이 좋은 상황이고, 그리고 뭐 내일 선발들 뭐 둘 다, 어, 뭐 클루버든지 뭐 폴터라든지 둘 다 믿을 수가 없는데, 내일 치고 받고 끝에, 음, 또 보스턴이 이길 듯. 어, 근데 이제 또 프렌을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뭐 보스턴 뭐 역배도 괜찮아 보이고요. 음, 그리고 뭐 프렌도, 음, 프렌 가면은 또 편안할 듯. 아시겠죠? 어, 그래서 이 경기는 보스턴, 보스턴 프렌승이랑, 음, 그리고 오버 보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이제 애틀이랑 볼티. 음, 야, 요 경기가 좀 오늘 제가 틀린 경기들 중에서, 어, 애틀란타 요 경기 하나 틀렸죠. 음, 참 아쉬운데, 야, 확실히 지금 뭐 물론 애틀도 오늘 빠따가 터진 것도 있지만서도 이 볼티의 화력, 어, 와, 최근에 참 좋다. 음, 참 좋은 것 같고, 어, 그리고 이제 내일 경기에서도 뭐 스트라이더냐, 음, 브래디시냐 아, 근데 뭐 물론 스트라이더가, 어, 아, 그래도 뭐 애틀란타, 음, 애틀란타 선발로 등판했을 때 애틀 승률이 상당히 좋은 건 사실이거든. 사실인데, 근데 나는, 음, 이거 스트라이더 나왔을 때 애틀 승률 백 퍼센트거든. 전부 다 이겼습니다. 전부 다 이겼는데, 하, 근데 일 점 이 배당은 못 가겠다. 음, 저는 못 가겠습니다. 저는 못 가겠고, 이거 애틀 가실 분들은 가시고요. 음, 아니면은 차라리 솔직히 스트라이더도 좀 뭐랄까, 음, 스트라이더도 뭐 좀 잘 되는 날과 또 안 되는 날이 있잖아. 물론 삼진은 잘, 잘, 잘 잡지만서도. 음. 그래서 요거는, 어, 요거는 저는 뭐 굳이 본다면 이 경기는 볼티 프렌, 프렌 쪽, 어, 볼티 프렌 쪽이나 아니면은 뭐 오버 쪽으로, 어, 그렇게 보겠습니다. 아시겠죠? 음. 자, 그리고 이제 샘프랑, 어, 샘프랑 밀워키 경기. 음. 요거는, 어, 요거는 이제 요거는 이제, 어, 오늘 경기에서, 어, 오늘 경기에서 이제 양 팀이 뭐 치고받고 했죠. 제가 이거 밀워키가 오늘 무조건 점수 뽑을 거라 했는데, 어, 무조건 점수를 뽑았다. 누구 상대로? 어, 머나야 상대로. 그리고 내일도, 음, 내일도 이제 마찬가지로 뭐 사실 콥도 그렇고, 어, 그리고 이제 이 레아도 그렇고 둘 다, 둘 다 못 믿는다. 어, 둘 다 못 믿는 상황에서 내일 요것도 오버가 좋아 보입니다. 오버가. 아시겠죠? 음, 내일 다득점 보겠습니다. 이거. 음, 자, 그리고 애리조나랑, 음, 그리고 워싱이 경기. 어, 요거는, 음, 뭐 그래도 인자 오늘 뭐라고 해야 돼? 음, 그래도 이제 에리가 오늘 승리하면서, 어, 그래도 뭐 그레이 상대로 점수를 뽑아주면서, 음, 그래도 애리조나가 뭐 워싱턴보다, 음, 어, 네, 소뱅 레아 맞습니다. 소뱅에, 소뱅에 있던 레아 맞습니다. 어, 그래도 승리를 하면서, 어, 그래도 뭐 애리조나가 워싱턴보다 더 세다, 아, 요런 거를 또 보여주긴 했죠. 음, 보여줬는데, 근데 이제 내일 이, 이 워싱턴의 고어라는 친구, 어, 이 친구는, 이 친구도 이제 사실 만만치는 않단 말이지. 음, 만만치는 않아서 요거는 그냥 언더만 볼게요. 언더만. 음, 저득점만 볼게요. 저득점만. 음, 아시겠죠? 음, 뭐 기준점이 또 높기도 하고. 음. 알겠죠? 자, 그리고 이제 샌디랑 다저스. 아, 요거는 그냥 패스하겠습니다. 아, 요거 내일 어렵다. 내일 뭐 스넬이냐 메이냐, 음, 사실 뭐, 뭐 오늘도, 어, 오늘도 이제 화력전 샌디가 또 화력을 또 보여준 것도 있고, 음. 그런데 요거는 그냥 패스할게요. 어, 패스하겠습니다. 좋아 보이는 경기가 아니다. 자, 그리고 엔젤이랑, 음, 엔젤이랑 텍사스 경기. 야, 오늘도 인자 뭐 물론 이제 우리가 이 경기를 오버를 갔지. 어, 오버를 가가지고 이제 뭐 극장으로, 어, 극장으로 이제 오버가 들어오긴 했지만, 어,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, 야, 이 텍사스의, 어, 텍사스의 이 쓰레기 같은 불펜진들, 어, 제가 말했죠. 텍사스 이, 이 불펜진들 진짜 불안하다고. 지금 이틀, 이틀 연속으로, 음, 아니, 지금 두 경기 연속으로 지금 불펜 방화.
와, 진짜 이 미들놈이 아무도 없다. 어, 아무도. 어, 결국은 이거 연장 가가지고 음, 졌다 이가. 어, 반면에 엔젤 같은 경우에는 하루 종일 끌려다니다가 음, 결국은 또 불펜 상대로 동점 만들고 연장 가서 이겨주고, 어, 그래서 이제 이거 내일 경기도, 어, 내일 경기도 이거 사실 뭐 양팀 선발들보다는 어 그래도 좀 양팀 뭐 화력이라 빠따라든지 음 아니면은 뭐 불펜 쪽이라든지 어 이런 쪽으로 좀 초점을 두면은 이 경기도 좀 오버가 나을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어 이거 야 팔 점 오 줬으면은 좋아 보였을 건데, 음 팔 점 오 주면은 어 오늘 같이 사 대 사 나오면 무조건 오버다 이가. 어, 무조건 오버인데, 근데 뭐 이거 구 점 오라도 어, 이 경기는 오버 보겠습니다. 아시겠죠? 음, 다득점. 자, 그리고 이제 시애틀이랑 휴스턴 경기는 잘 모르겠습니다. 어, 이 경기는 조금 어렵다. 어, 시애틀 휴스턴은 어, 조금 어렵네. 음, 조금 어렵다. 조금 어려워서 요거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음, 패스하고 그리고 어, 축구 알려드리고 어, 마무리할게요. 끝. 여기까지.